첫 번째는 건강이 중요하다 하는 거 제가 느꼈습니다. 건강 중요한 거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머리로만 알고 실제로 건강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건강에 대해서 전혀 신경 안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 머리로는 건강이 중요한 거 아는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건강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건강의 중요성을 안다면 건강에 대해서 신경 안 쓸 수가 없지요. 근데 전혀 건강에 대해서 신경 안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병상에 누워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상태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여러분이 찾아가서 한 분 한 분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무엇이 제일 중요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그분들이 뭐라고 대답하는 줄 아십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병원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분들도 건강을 잃기 전에는 돈이 중요했습니다. 건강을 잃기 전에는 권세가 중요했고 명예가 중요했습니다. 놀고 먹고 즐기는 쾌락이 중요했습니다. 근데 건강을 잃고 병원에 입원해 보면 뭐가 제일 중요하느냐? 다른 거 다 안 중요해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사람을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건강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 소용없습니다. 건강 잃으면 권력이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래 살고 싶고 건강하게 활동하고 싶으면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건강을 잃어버리면 회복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건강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첫째는 적당한 체중 유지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일단 살 안 찌워야 되고 체중 관리 잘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체중 관리 잘하려면 아무래도 먹는 것을 절제를 해야겠죠. 소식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건강하고 오래 사는 분들 보면은 주로 소식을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적당한 운동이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적당히 운동을 해줘야 하는 것이죠. 근육도 필요하고 하니까 그래서 운동도 적당히 해야 합니다. 연세가 조금 드신 분들에게는 제가 볼 때 걷는 것이 제일 좋은 운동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걷는 거죠. 아침에도 걷고 저녁에도 걷고 열심히 걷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도 참 중요한 것 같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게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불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면 몸의 리듬이 깨져요. 그러니까 이게 고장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게 뭔가 하면은 하나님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 뭐죠? 하나님 경외하는 것, 악에서 떠나는 것, 그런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건강에 복을 주십니다. 또 잠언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뭐가 그렇다는 것입니까? 그것이 그렇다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경외하면서 살아가면 그것이 내 몸의 건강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